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이가 들어도 남자들한테 매력적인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주제들이 유튜브에 정말 많아요. 나이 들어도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나이 들어도 매력적인 여자, 나이 들어도 남자들이 좋아하는 성격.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대부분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는 동안이고요, 두 번째는 자기 관리를 잘하고요, 세 번째는 남을 배려할 줄 알고요, 네 번째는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고요, 다섯 번째로는 히스테리를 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각각 근거를 대면서 이야기를 하죠. 그 말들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와닿지는 않죠. 그걸 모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앞에서 이야기를 했던 뭐 동안이다, 남을 배려할 줄 안다, 자기 관리를 잘한다, 이런 것들을 한 방에 해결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매주 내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돼요. 이 다른 사람들을 만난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내가 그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내 용모나 내 모습을 단정하게 하고 내가 여자로서 또는 내가 남자로서 매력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안이신 분이나 자기 관리가 잘 돼 있거나 남을 배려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모임도 나가고 운동도 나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아예 만나지 않는 분들이나 아는 사람들만 만나시는 분들, 몇 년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뀌지 않은 분들, 밖에 사람들을 만나러 외출을 해봐야 한 달에 두 번, 세 번 정도밖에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면은 대체적으로 앞에서 이야기를 했던 여자분들에 비해서 외적인 부분도 떨어지고 내적인 부분들도 닫혀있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오는 모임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내가 어떻게든 예쁘게 보이려고 옷도 하나 새로 사고 미용실도 가고 메이크업도 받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막 상담도 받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나하고 10년 동안 알고 지냈던 동네 오빠야. 이미 그 오빠는 또 결혼도 해가지고 애도 있어. 근데 그 오빠가 한 번씩 집 앞에 오가지고 술이나 한잔 하자고 할 때가 있어. 그때 어떻게 나가요? 그냥 추리닝 입고 모자 뒤집어 쓰고 그냥 나가잖아요. 그리고 그 오빠 앞에서는 그냥 편하게 여자처럼 전혀 행동하지 않잖아요. 그렇게 새로운 사람을 안 만나고 몇 년을 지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 변해져 있고 내 몸매가 망가져 있고 내 옷이 편해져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다 싶어서 소개팅이나 맞선이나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나가면은 결과가 좋겠어요?
당연히 안 좋죠. 내가 정말 안타까운 게 어떤 건 줄 아세요? 제 라이브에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 고인물 같으신 분들, 작년 10월달이나 지금 4월달이나 상황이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늘 하던 대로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말은 그런 말들을 해요. 2025년도에 운이 좋다라고 하더라, 결혼 운이 있다라고 하더라, 남자 복이 있다라고 하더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런데 이것도 밖에 나가서 남자를 만나야 남자 복이 있든 운이 좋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운세를 보면 올해 귀인이 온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봤잖아요. 귀인이 올라고 하면요, 내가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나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하고 인연이 되어야 그 사람이 내 귀인이 되는 거지. 내가 늘 똑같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똑같은 사람들하고 똑같은 얘기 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무슨 귀인이 오겠어요. 그리고 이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야 뭔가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도 만들고 뭔가 깨달음도 있고 이렇게 될 건데, 그게 아니라 늘 똑같은 사람들하고 늘 똑같은 이야기를 하니까 둘 다 비슷한 거예요. 둘 다 신세한탄 얘기하고 있고 연예인 이야기하고 앉아있고 자기 가족들 이야기하고 앉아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삶이라는 거는 어릴 때는 자연스럽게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자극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 주변의 사람들은 없어져 가요. 물론 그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 힘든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혼자서 아무도 안 만나게 되면은 편할 수는 있지만은 누구보다 외로워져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내가 남자를 만나려고 할 때 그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수가 있어요. 정말 좋은 남자가 왔고 정말 괜찮은 남자가 왔는데 그 남자를 놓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불상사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만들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